사랑해, 너를 사랑해. 세상이 네 편이 아니래도 내가 옆에서 널 사랑해. Oh. 사랑해, 너를 사랑해. 세상이 네 편이 아니래도 내가 옆에서 널 사랑해. Oh. 아무도 찾지 않는 하루에 그 아무도 듣지 않을 노래. 하지만 슬픈 생각하지 마. 누구나 다 상처는 있어. 세상에 혼자라고 느낄 때 내가 여기 있단 걸 기억해. 힘이 들 땐 call my name. Oh. 주저 말고 call my name. Oh. 나만은 너를 사랑해. 너를 사랑해. 세상이 네 편이 아니래도 내가 옆에서 널 사랑해. Oh. 아무도 잡아주지 않는 손, 아무것도 안 보인대도 자꾸만 너를 의심하지 마. 나를 믿고 내딛는 거야. 모든 걸 포기하고 싶을 때 주인공은 너란 걸 기억해. 힘이 들 땐 call my name. Oh. 주저 말고 call my name. Oh. 나만은 너를 사랑해.
너를 사랑해. 세상이 네 편이 아니래도 내가 옆에서 널 사랑해. 사랑해. 이 기나긴 어둠 속을 건너 사랑해. 널 비춰줄 단 하나의 love, your love. 항상 나를 생각해. 내가 너를 믿을게. 이렇게 너를 사랑해. 힘이 들 땐 call my name. 주저 말고 call my name. 나만은 너를 사랑해. 너를 사랑해. 세상이 네 편이 아니래도 내가 옆에서 널 사랑해. 힘이 들 땐 call my name.
내가 요즘 유튜브에 올리려고 옛날 자료들 영상들 보면서 느끼는 게 신체적인 능력은 그때가 확실히 더 뛰어나긴 한데 지금 이제 살을 조금만 더 빼면 지금 더 잘 추는 것 같아.
음, 음, 음.
그런 춤마다의 느낌이나
뭔가 릴렉스도 됐을 거고 그만큼 많이 자신을 객관적으로 볼 수 있게 된 게 아닐까?
뭐 옛날에 했던 테크닉이나 이런 게 안 될 수는 있겠지만 나야 뭐 어차피 테크닉을 위주로 추는 춤은 아니었으니까.
인식하면서도.
그러면서 느끼는 게 야구에서 이제 나이 든 베테랑들이 하는 얘기가 어렸을 때는 힘도 좋고 막 공도 빠르고 배트 스피드도 빠르고 열심히 하고 hustle play하고 그랬는데도 잘 안 되는 순간들이 오고 막 슬럼프가 오고 그랬다면 나이가 드니까 야구를 알겠는데 몸이 안 따라준다는 거야.
음, 아, 슬프다.
그러니까 그게 되게
음,
그러니까 어렸을 때 신체적 능력이 될 때는 야구를 잘 모르고 그래서 아, 야구는 이렇게 하는 거구나 라고 깨달을 때쯤 되면 은퇴할 때가 가까워 온다는 거야.
음, 몸이 안 되고. 음,
그래서 그 최전성기는 야구 적당히 알고 신체적 능력도 아직 덜 퇴화했을 때가 최전성기라는 거지. 그게 참 그런 거 같아.
안타깝다.
젊었을 때는 그 젊음이 소중한 줄 모르고 젊음이 소중한 줄 알게 되니까 이제 몸이 늙었고 요즘 이거 보면서 그런 생각이 되게 많이 들어.
음, 몸이 늙었고.
물론 또 다른 춤을 추고 연기를 하고 할 수 있겠지. 근데 어쨌든 그때의 거는 할 수 없는 거니까. 그런 생각이 되게 많이 들어.